그거 알아? 연방준비제도 FRS, Federal Reserve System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미국 경제를 움직이는 핵심 기관 중 하나인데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개념을 쉽고 전문적으로 설명해줄게. 1. 연방준비제도란 뭐야? 연방준비제도, 줄여서 연준 Fed이라고도 불러. 미국의 중앙은행 역할을 하는 조직이야. 1913년에 생겼고 공식 명칭은 Federal Reserve System이야. 미국은 하나의 중앙은행 대신 12개의 지역 연방준비은행이 있고 이를 총괄하는 연방준비이사회 FRB가 있어. 쉽게 말하면 미국 경제의 심장 같은 존재야. 2. 연준이 하는 일은? 연준은 크게 네 가지 역할을 해. 1. 통화정책 운영, 기준금리를 조정해서 물가와 고용을 조절해. 2. 금융기관 감독, 은행들이 이상한 짓 안 하도록 감시하고 규제하지. 3. 금융시스템 안정 유지, 위기 오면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해줌. 4. 지급결제 시스템 운영, 돈이 안전하게 돌아다니게 해주는 시스템을 관리해. 이런 역할을 통해 미국 경제는 물론 전 세계 금융시장에 영향을 주는 거야. 3. 연준의 금리 정책이 중요한 이유. 연준이 기준금리를 올리거나 내릴 때마다 전 세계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해. 예를 들어 금리를 올리면 대출이 줄고 소비도 위축돼서 물가 상승 억제에 도움이 되지. 반대로 금리를 내리면 돈이 많이 풀리니까 경기 부양 효과가 있어. 미국은 세계 최대 경제국이라 연준의 결정은 한국 주식시장, 환율, 원자재 가격까지 전부 영향받는다고 봐야 해. 4. FOMC가 핵심이야. FOMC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ederal Open Market Committee의 줄임말인데 연준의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핵심 조직이야. 8명의 이사회 멤버와 5명의 지역 연은 총재들이 모여서 기준금리를 어떻게 할지 돈을 얼마나 풀지를 결정해. 이 회의 결과는 세계 금융시장 전체를 흔드는 뉴스거리가 되지. 그래서 투자자들도 항상 FOMC 회의 날짜와 내용에 주목하는 거야. 한줄평. 연준은 단순한 미국 기관이 아니라 세계 경제의 방향타야. 금리 한 번 조절할 때마다 전 세계가 긴장하지.